안녕하세요. 인생의 길을 찾아서 오늘도 한 걸음 한 걸음 걸어가고 있는 구도자 사주명리의 구도입니다. 오늘도 여러분들 만나뵙게 되어서 기쁘고 영광스럽습니다. 많이 감사합니다. 지난 시간 우리 십천간의 개념에 대해서 공부했었죠. 하늘의 기운, 천간, 보이지 않는 정신세계, 기라고 했었습니다. 그 십천간의 열 글자, 갑, 을, 병, 정, 무, 기, 경, 신, 임, 계, 이 열 글자 안에 우리 모든 사람의 사주란, 사주에는 바로 나라는 일간으로 들어가 있다, 이렇게 얘기했었습니다. 그렇죠? 십천간의 음양 흐름도와 시간의 흐름에 대해서도 얘기했었고요. 또 중요한 얘기, 사주원국 이 여덟 글자가 있었죠. 이 사주원국 여덟 글자 속에 이 일간이라고 하는 나라는 캐릭터만 내가 아니다. 확장을 하면 바로 일지까지 나이고, 더 확장을 하면 일간을 비롯한 이 모든 여덟 글자가 자기를 나타낸다. 그런 의미, 그 개념을 머릿속에 두고 공부에 임하면 한 사람의 인생이 조금 더 풍부하게 보일 것이라는 그런 얘기도 했었습니다. 이 일간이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의 기본 베이스라는 개념이었죠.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이 십천간을 하나하나 오행을 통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여러분, 첫 번째 시간 갑과 을, 다시 말해서 이 천간의 오행 갑목과 을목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봅시다. 많은 사주원국의 변화가 있지만 기본적으로 이 갑목과 을목을 일간으로 가지고 있는 사람의 기본 바탕에 깔려있는 바로 이 베이스는 무엇인가, 그리고 어떤 성향과 기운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가고 있을 것인가, 또 갑목과 을목인 사람들의 사람과의 관계성은 어떻게 가지고 있을까 한번 알아보고요. 이런 베이스가 계속 녹아들어서 사주 공부가 한 단계 더 진척되기를 기대합니다. 여러분, 사실 음양과 오행 시간에 양과 음의 특성, 그리고 오행, 이 목화토금수의 특성과 기질 등은 한 차례 기본적으로 다 다뤄보았죠. 그러나 지금은 이 천간, 하늘의 기운 십천간으로서 이제 본격적으로 사주원국을 보면서 그 사람의 명을 보는 시간입니다. 물상론적일 수도 있으니까 뭐 사주원국 속에 그 사람의 특성을 들여다보는 그런 시간을 갖는다는 의미로 접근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한번 들어가 볼게요. 설명과 함께 갑목의 특징을 한번 나열해 볼 겁니다. 매우 중요한 사항들이니까 그 갑목의 핵심적인 아이콘, 대명사들을 하나하나 기억하고 있으면서 공부하면 앞으로 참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먼저 처음 갑목이죠. 자, 이 갑목은 양목과 음목 중에서 뭡니까? 양목이죠. 이 양목인 갑을 공부해 볼 겁니다. 자의 형상이라고 하는데 이 자의 형상으로 따지면 우레라고 합니다. 천둥, 번개, 우레와 같다 이런 얘기죠. 또 천간 동물은 여우라고 얘기합니다. 여우의 특징이 있겠죠. 나중에 말씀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그림을 한번 그려보겠습니다. 이렇게 땅이 있어요. 밭이 있죠. 이건 밭이에요. 자, 그러면 갑이라는 한자는 밭에 뿌리를 내리고 있다. 이게 바로 갑이라는 한자죠. 막 발아하려고 하는, 새싹을 틔우려고 하는 그런 상황인 거죠. 용출이라는 그런 말을 쓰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것이 이 갑목이 발아해서 새싹으로 자란다. 이것이 바로 을목입니다. 이렇게 이해하면 쉬운 거죠. 이 동토, 얼어붙은 땅에서 씨앗으로 있는 형태에서 싹을 탁 틔운 거죠. 틔우기 전까지를 바로 갑목이라고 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한번 보세요. 이 갑목인 사람들은 세상 물정에 훤할까요? 잘 모르죠. 이 얼어붙은 땅을 뚫고 나오는 순수함이 있다는 거죠. 바로 순수라는 대명사를 바로 갑목들이 가지고 있습니다. 이 갑목인 사람처럼 사람치고 마음이 순수하지 않은 사람이 없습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여러분? 오행에 목, 화, 토, 금, 수의 기운을 가진 사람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연인 간에 사랑을, 사랑을 한다, 누군가와 사귀고 있다, 결혼을 했든 결혼을 하지 않든 이런 남녀 간의 사랑을 얘기할 때 목화가 있고 금수가 있겠죠. 토는 중성이니까. 그러면 이 중에서 어느 쪽이 계산하면서 사랑을 할 것 같습니까? 목화일까요? 금수일까요? 바로 금수가 계산적입니다. 보수적이고요. 또 노년기, 노인을 나타내죠. 걱정도 많습니다. 뭐 지혜라고 할까요?
아무튼 금수가 조금 더 계산을 많이 합니다. 그러면 이 목화는 어떨까요, 여러분? 정말 순수하죠. 어린아이의 기운입니다. 뒷 걱정은 하지 않죠. 돈이 없어도 여건이 안 좋아도 일단 사랑한단 말입니다. 파릇파릇한 그런 아이들의 기운이잖아요. 반면에 이 금수는 현실적으로 돈이 얼마나 많이 들어가고 그런 걱정을 많이 한단 말입니다. 맞죠, 여러분? 자, 또 이 목화는 진취적이고 무럭무럭 성장하는 기운입니다. 생각을 하고 바로 실천, 행동한 기운인 거죠. 바로 시작하는 기운입니다. 자, 여러분, 이렇게 푸릇푸릇한 기운, 시작하는 기운이다 보니까 정말 시작은 끝내줍니다. 시작을 너무 잘하죠. 그런데 성숙하지 못하니까, 미성숙하니까 끝맺음이 잘 안 된다. 시작은 있으나 끝이 없다. 계속 시작만 한다. 사자성어로 유, 시, 무, 종. 유시무종이라고 합니다. 시작은 있으나 끝이 없다. 이런 뜻으로 말하곤 하죠. 목의 기운이 대체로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자, 또 이런 목의 기운, 특히 갑목의 기운을 가진 사람들하고 회식하면서 예를 들어서 얘기를 하면 어떨까요? 정말 끝내줍니다. 말도 잘 통해요. 시작이 좋죠. 화목합니다. 사람도 착하고요. 의기투합합니다. 으쌰으쌰 하죠. 자, 그런데 너무 좋으니까 우리 다음 주 금요일 밤 일곱 시에 또 만나자. 한 잔 더 하자. 좋지? 전부 다 좋다고 하죠. 그럴 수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일주일 후에 다섯 명의 친구가 다시 만나요. 그러면 이 목, 화, 토, 금, 수 이 친구 중에서 어떤 사람이 나올까요? <laughs> 결국 금수가 나옵니다. 야, 어떻게 된 거야? 왜 안 나와? 이렇게 목화한테 따지면 목화는 기억도 못합니다. 무슨 일이 있었어? 그런 얘기가 있었어? 이렇다는 거죠. 시작의 기운은 아주 강하나 마무리가 약하다. 이런 뜻으로 목의 기운, 특히 갑목일간들이 그렇다는 점을 여러분들이 좀 잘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왜 그럴까요? 정말 발상이 순수합니다. 이 갑목은 땅에서 뚫고 나와서 태양만을 향해서 쫓는다. 순수하다. 이렇게 표현합니다. 여러분, 갑목의 대표적인 말 뭐가 있을까요? 바로 요새 말로 폼생 폼사라고 합니다. 폼에 죽고 폼에 산다. 폼에 살고 폼에 죽는다. 이런 특성이 있는 거죠. 아까 여러분 우레라고 했었죠? 우레. 우레. 목소리도 아주 큽니다. 그리고 리더십이 있죠. 대중 앞에 나서도 전혀 위축되거나 창피해하지 않습니다. 본인이 빛나는 그런 자리라면 더욱더 그렇죠. 예를 들어서 삼백 명, 사백 명이 있는 그런 강당에서 자기의 주장을 얘기할 수 있고요. 자기가 준비한 강의 내용을 아주 편안하게 주눅 들지 않고 자기 스스로 신나서 얘기할 수 있는 사람들, 바로 이런 갑목의 특징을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자, 그러면 이런 사람들이 통상 방송국의 아나운서들, 또 엠씨, 진행자, 이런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바로 갑목입니다. 자, 그러면 이런 사람들한테 직장 생활을 할 때, 야, 너 경리나 회계 일 잘할 것 같다, 이거 한번 해봐라 하면 어울릴까요? 어울리지 않는다는 말이죠. 누가 이런 일을 해야 됩니까? 바로 금수의 기운을 가진 사람들이 어울린다는 거죠. 그렇다면 이런 목화의 기운을 가진 사람들은 어떤 일을 하면 좋을까요? 영업, 광고, 마케팅, 대외협력, 이런 것들을 잘 할 수 있는 거죠. 목화의 영역이 훨씬 더 잘 어울리고 잘 할 수 있겠죠. 이런 식으로 판단하는 겁니다. 자, 예를 들어서 여러분, 삼성의 선대 회장 고 이병철 회장님 있죠. 이분이 경리회계직을 뽑을 때는 토의 기운을 가지고 있는 사람을 뽑았습니다. 옆에 관상가도 데려다 놓고요. 이 토의 기운 어떤 걸 뜻합니까? 바로 신, 믿을 신, 신뢰를 뜻하죠. 부정부패를 하지 않고 정직하고 믿음을 줄 수 있는 사람을 바로 경리회계직으로 썼죠. 또 이런 목의 기운, 화의 기운을 가진 사람들은 운전기사로 채용하지 않으려고 노력했습니다. 왜? 앞만 보고 가니까, 주변 환경을 의식하지 않으니까, 시야가 좁으니까, 교통사고가 날 수 있으니까. 그래서 사고의 위험성을 최대한 줄이기 위해서 삼성 고 이병철 선대회장은 이런 식으로 사주, 명리까지 보면서 직원을 채용했다고 합니다. 정확하지는 않았겠지만 대체적인 기본 베이스가 그렇다는 것을 삼성 이병철 회장이 알았던 거죠. 맞죠, 여러분? 자, 여러분 계속 가볼게요. 나무가 있습니다. 나무는 계속 위로 가죠. 또 옆으로도 갑니다. 나무가 이렇게 가는 거죠. 위로 가는 건 갑입니다. 옆으로 가는 건 을이라고 하죠. 자, 또 을은 넝쿨을 뜻하기도 하죠, 여러분. 을목이라고 얘기하는 거잖아요. 갑목은 위로만 뻗고 을목은 옆으로 뻗는다. 또 넝쿨처럼 감싸 안는다. 자, 이렇게 갑과 을, 갑목과 을목은 사실 차이가 많습니다. 자, 그런데 기본적으로 태양을 쫓는 기본 베이스는 동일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립니다. 목, 화의 아이콘 뭡니까? 아이콘으로 따지면 운동성이 상승하고 계속 활발히 움직이는 거죠. 금, 수는 아이콘 자체가 하강이죠. 수렴하고 응축하고 운동성이 떨어진다. 그런 아이콘을 쓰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만큼 이런 갑과 을, 목과 화 이런 아이콘들은 순수하고 사람들이 꾀를 잘 부리지 못해서 책임을 지지 못하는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도 단점이라고 할 수 있겠죠? 여러분들이 잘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 특징을 알아볼까요? 갑은 제일 처음에 놓여 있죠. 퍼스트입니다. 첫째. 그리고 이 육십 갑자의 처음이기도 합니다. 퍼스트의 의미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갑목의 사람들은 바로 제일 지향주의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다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겁니다. 그래서 자존심도 매우 강합니다. 지는 것을 용납하지 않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간단히 이런 예를 찾아볼 수 있어요. 이 갑목에 있는 사람, 이 자존심 한번 건드려 보십시오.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아주 난리가 납니다. 그런데 또 금세 잊어버려요. 그러다 맙니다. 단순하고 순수한 거죠. 그냥 잊어버리니까. 그런데 바로 이 금수의 영역에 있는 사람들 어떻습니까? 이런 사람들한테 자존심을 건드리게 되면 정말 위험합니다. 극단적으로 봤을 때 살인까지도 날 수 있는 그런 우려를 나타내고 있죠. 가슴속에 끝까지 남겨놨다가 반드시 복수한다. 나는 지금은 말할 수 없지만 이걸 절대 잊지 않겠어. 부모의 원수를 갚는다는 마음으로 끝까지 자기의 가슴속에 꼭 품고 있습니다. 목화의 영역은 처음에는 화를 내지만 한 귀로 듣고 또 한 귀로 흘리는 그런 쾌활하고 능동적인 그런 모습도 가지고 있단 말입니다. 맞죠, 여러분? 자, 중요한 걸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런 사주명리에 또 천간에 뭐 갑과 을, 그 다음에 목화토금수, 오행 같은 이런 것들을 통해서 사람의 성향을 알면 더 좋겠죠. 저는 이 사주명리 공부가 사람의 성향을 잘 알아서 싸우지 않고 화목하게, 그리고 사람에 대한 이해도를 높여서 내가 앞으로 어떻게 이 사람과의 관계를 좋게 만들 것인가 라는 그런 개념으로 접근하는 공부도 꽤 좋은 공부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런 사람의 성향 잘 알면 좋죠. 특히 누구의 성향을 아는 게 좋을까요? 부모와 자식 간에 더 그렇습니다. 여러분, 목화의 부모들은요, 자식들에게 정말 화내고요. 때로는 때리기도 합니다. 강하게 훈육하죠. 그런데 뒤끝이 없습니다. 처음에는 무서운데 돌아서면 언제 그랬냐는 듯이 안아주고 보듬어주고 얘기도 많이 합니다. 맛있는 거 먹으면서 희덕거리고 또 그런단 말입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이런 목화의 부모 밑에 내 아이가, 내 아들, 내 딸이 어떤 기운이다? 목화의 기운을 가진 자식들이에요. 그렇다면 이 사람들도 마찬가지예요. 이 아들, 딸들은 혼나고도 한 귀로 흘릴 수 있어요. 또 순수하고 활동적입니다. 그래서 진취적이고 금방 잊고 잘 지내기도 합니다. 언제 그랬냐는 듯이 또 와서 제잘 제잘 거리고 논단 말이죠. 이게 바로 목화의 기운을 가진 자식들의 특성입니다. 새로운 시작, 좋은 활동을 통해서 부모와 친해집니다. 뭐 부모하고 큰 소리 내면서 또 싸울 때도 있겠죠. 자, 그런데 더 중요한 게 있습니다. 목화의 자식이 아니라 바로 금수의 기운을 가진 자식들이다. 그러면 어떨까요? 자녀가 가슴속에 상처를 꾹 머금고 지내게 됩니다. 이러면 부모와 멀어질 수 있다. 그렇죠. 언젠가 내가 당한 상처, 이거 부모님이라도 상관없어. 분명히 갚아줄 거야 라는 느낌으로 상처를 안고 살아갈 수 있다는 겁니다. 정말 그럴 수가 있어요. 또 반대의 성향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이가 금수의 기운일 수도 있고요. 또 부모가 금수의 기운일 수도 있죠. 또 자식이 목화든지 금수든지 이렇게 반대의 성향, 모든 성향들을 다 확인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부모가 바로 이 사주명리에 대한 부분 공부할 필요가 있다고 제가 첫 강의 때 말씀드렸던 겁니다. 내 아이의 성향이 어떤지, 또 어떠한 방법으로 부족한 것을 보충해주는 그런 훈육을 잘 할 건지 알아가는 과정, 사람에 대해 알아가는 과정, 이것도 사주명리의 한 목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런 사주명리를 공부하면 부부간의 싸움도 없어지고요. 부모 자녀 간에도 싸움이 없어집니다. 왜일까요? 서로를 이해하게, 서로를 이해하게 되기 때문입니다. 지금은 힘들지만 내 인생에 반드시 필요한 사람이니까 그 사람은 다른 성향을 가지고 있어도 내 옆에서 나에게 필요한 존재로 자리매김하고 있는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하게 되면 싸움과 안 좋은 마음 가지지 않죠. 서로를 이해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 명리 공부 반드시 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정말 진심입니다. 자, 계속 가볼게요. 천간의 이 갑목의 동물은 바로 여우입니다. 여우. 여러분, 여우의 특성은 어떨까요? 상당히 교활하다고 알려져 있지만 사실 알고 보면 대단히 가정적입니다. 호랑이나 여우나 이런 과의 동물들은 가정적이라서 자신의 새끼들을 데리고 동굴에서 따로 삽니다. 제일, 퍼스트, 제일 지향주의니까요. 뭐 우월하다고도 볼 수 있겠죠. 이 갑목은 가정적인 이런 성향을 많이 띠는데 어떤 가정적이냐? 자기 새끼를 위해서 헌신하는 그런 성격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갑목은 장자 지상이라고도 합니다. 갑목의 사주는 쉽게 말해서 내가 막내로 태어나도 집안을 이끌어가는 장남, 장녀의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많다. 이렇게 판단하시면 됩니다. 특히 갑목, 병화, 무토 이런 분들이 그래요. 장자 지상, 지상이라고 해서 막내로 태어나도 집안을 일으킬 그런 책임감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많이들 봅니다. 또 어떤 특징이 있습니까? 갑목, 방향으로 보면 동쪽을 나타내죠. 색으로 보면 뭐 청색, 녹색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자, 이렇게 갑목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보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정리해보면 이런 갑목은 핵심 키워드를 정리하면 됩니다. 아주 비계산적이고 생각하면 그대로 행동으로 옮기는 사람들입니다. 그리고 순수하죠. 제일을 지향합니다. 또 폼생, 폼사라는 그런 아이콘이 있죠. 또 뭐가 있습니까? 유시무종. 시작은 좋으나 끝맺음이 좋지 못하다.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오행목, 이 양목인 갑목인 사람들은 이 발산의 영역이라고 말을 하는데 행동은 이렇게 끝까지 책임을 지지 않으려고 하는 그런 특성이 일부 있습니다. 자, 예를 들어서 누구에게 부탁을 합니다. 그렇죠? 부탁을 하는데 목화가 부탁을 들어줄까요? 아니면 금수가 부탁을 들어줄까요? 갑목에게 부탁을 한다? 그러면 음, 해줄게 라고 생각하기도 전에 대답부터 합니다. 그런데 뒷일은 책임지지 않는다. 이런 특성을 가지고 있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금수는 처음부터 대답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대답하는 게 늦어요. 그러나 해주겠다고 생각하는 순간, 또 해주겠다고 약속을 하는 순간 그 부탁은 끝까지 책임을 지려고 합니다. 이런 장단점이 있는 겁니다. 그렇죠, 여러분? 이런 미묘한 관계들을 여러분들이 머릿속에 잘 담고 알아가시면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 여기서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이건 여태까지 말씀드린 건 갑목, 을목, 이 기본적인 베이스라고 제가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는 거죠. 한 사람의 사주는 이 한 글자로 다 결정이 나는 것이 아니잖아요. 갑목은 모두가 약속을 안 지킵니까? 아니라는 거죠. 이렇게 말을 하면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선생님, 저는 갑목인데 약속 잘 지켜요. 그리고 시작도 결실도 뭐 끝맺음도 잘하고 있고요. 뭐 지금 안 맞는 것 같은데요? 이럴 수도 있죠. 지금의 설명은 여러분 그런 뜻이 아니라는 겁니다. 갑목과 을목의 이 총괄적인 그리고 기본적인 베이스를 얘기하는 거죠. 갑목, 을목의 일간을 가지고 있다 하더라도 다른 특성을 가지고 있다면 또 달라지는 겁니다. 숨겨져 있는 지장간도 있어요. 그래서 하나만 집착하면 안 되고요. 지금은 명리를 공부하는 거니까 총괄적이고 또 개괄적인 총칭의 공부라고 생각하고 천간의 각 일간의 특징을 알아보는 겁니다. 참고하시고 머릿속에 잘 넣어두시면 됩니다. 여러분 이해하시겠죠? 중요한 건 사주팔자를 풀었을 때 어떤 음양오행이나 생극제화로 풀었을 때 갑목도 다 다를 수가 있잖아요. 갑목도 육십 갑자 중에서 여섯 개가 있죠. 예를 들어서 갑이 있다. 그러면 갑인이 있죠. 또 뭐가 있습니까? 갑오가 있죠. 갑진이 있고 갑술이 있고요. 갑신이 있습니다. 그리고 갑자가 있습니다. 이와 같이 갑인, 갑오, 갑진, 갑술, 갑신, 갑자 이렇게 나뉘어지는데 무조건 갑목은 다 이렇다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거죠. 잘못된 설명이죠. 이 여섯 가지의 갑으로 시작하는 그런 갑이 있지만, 사주일간이 있지만 기본적으로 이 갑의 공통적인 성향은 이렇다, 이런 생각을 가지면 된다는 겁니다. 공통 요소가 있는 거죠, 여러분. 그 공통 요소, 공통 분모를 알고 있으면 되는 겁니다. 그냥 단순히 갑이니까 소나무다, 을이니까 넝쿨이다, 뭐 정화니까 뭐 촛불이다, 이런 지엽적이고 물상론적인 얘기는 사주를 푸는데 상당히 제한적입니다. 특징에 대해서 공통적인 분모를 쏙쏙 잘 뽑아서 우리가 잘 알고 있으면 되는 겁니다. 제가 감히 이렇게 계속 역설을 하니까 여러분들 잘 알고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내가 가지고 태어난 나라는 사람을 알고 내가 나아가야 할 방향을 알며 삶을 살아가면서 만나게 되는 인연과 일, 그리고 나의 마음가짐이 서로 어우러져 내 인생의 큰 그림이 완성되어가는 그 길을 함께합니다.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